마, 달수브라더는 상속자 경쟁에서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달수브라더 상속자 될 자격이 없는 거 맞잖아.
아, 내가 왜 자격이 없어? 아, 내가 왜 빠져야 되는데?
마, 달수브라더 자기의 출생의 비밀을 전혀 모르는 거야?
뭐, 뭐라고? 출생의 비밀?
아이 정말 취직시켜달라고 사정을 할 땐 언제고 왜 또 여기 왔어? 응? 아이 그냥 한창 손님 많고 바쁠 시간에 그냥 몽땅 도망치고 그냥 사람 오라가라 그냥. 엄마? <laughs> 아이 근데 대체 어? 세상 뒤집힐 큰일이 뭔데? 어?
오라간 거 저예요, sister. 혼외 자식은 상속권을 인정하지 않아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안 그래? 똑똑한 조카. 혼외 자식? 어떻게 생각해요, sister?
이건 또 무슨 사자 풀 뜯어먹다 체하는 소리야, 어? 누가 혼외 자식이라는 거야 지금? 어? 오빠 바람도 폈어?
뭐라고?
어? 아니 언니예요? 아이고, 얘, 얘, 얘 이거 동성이 이거 남애예요 지금?
어?
아이고 뭐 참.
마, 진실은 밝혀야 하잖아. 달수브라더 최종태 씨 아들 아니잖아.
제임스! 제임스!
헛소리 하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지.
다들 근거 없는 소리 좀 그만해!
어르신, 들어오시죠.
야! 이거야! 기름이
달수, 내 아들일 수도 있잖아. 유전자 검사라도 한번 해보자고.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엄마, 이게 무슨 소...
나가! 사랑하는 사랑해! 빨리 나가!
아, 이게 무슨... 아, 아니, 아니, 엄마! 아, 나가야죠! 나가시라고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정신 차려봐. 괜찮아? 정신 차려봐.
어.
제임스. 나 고향에 데려다줘. 우리 달수 달잖아. 그 키우던 거기 가고 싶어. 거기가 제일 편해.
어.
그래. 엄마, 엄마가 지금 옛날 사람들하고 있으니까 자꾸 고향 생각나서 이러는 거야. 엄마, 내가 고향이군 병원이군. 야, 아들 내가 엄마 모시고 갈게. 엄마 제발 이러지 마. 엄마 나 아들을 모시고 갈게.
얘네들 다, 다 누구야?
아이고 어떡하면 좋냐.
할머니, 이러시면 안 돼. 나 좀 마크순 씨, 동석이야. 할머니 쏙 빼닮은 손자 최동석이. 나 알겠어?
어? 응, 알아. 우리 잘난 손자 동석이 알아.
아유, 다행이다, 야.
나 고향 데려다줘. 나 고향에 가고 싶어. 고향 집에 가고 싶어. 고향에.
외로운 인생사 다 그런 거지 뭐. 모두가 너를 원하고 있잖아. 한잔 술로 달래며 내일의 태양을 본다. 웃으며 소리쳐.
동훈이 양아들은 만난 거야?
오라니까 좋아하던데요? 아이, 겁먹고 그런 거 없어요.
그쪽도 보통 캐릭터 아니에요. 만만히 보시면 안 되겠던데.
에이, 음흉하거나 치밀해 보이진 않던데. 아버지 얘기도 사실 막 질러본 것 같고.
음, 아니다. 남의 집 족보를 막 지 흔들어 놓은 그놈의 자식은 막 잡아다가 확 들이세리가 막 그 시커먼 확 뒤집어 놔야 된다. 그거는 언니 말이 백 번 맞네. 어. 우리가 이 시점에서는 똘똘 뭉쳐야 돼.
뭉쳐야 돼요.
Hi everybody, my family.
아. 양아들, 내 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 대체 무슨 근거로 우리 집 족보를 뒤흔들고 콩가루 하우스를 만들어?
나는 그저 my family한테 진실을 알려주고 싶어서.
진실? 남의 집에 사대 독자를 혼의 자식 만들어 놓은 게 그게 진실이가?
에이, 엄마, 그 말이 진실이란 증거 있어요?
마음 한국에 온 이후 가족 만나는 거 다음으로 이용갑 씨 찾는 거였어.
그것도 뭔 소리야?
응? 최종태 씨가 이용갑 얘기 나올 때마다 했었던 반응, 그거 생각해봐.
아, 잠깐 잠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어. 철저하게 파헤쳐서 그쪽이 헛소리한 걸로 밝혀지면 우리 진짜 가만 안 있어.
내가 작전을 잘못 썼나? 달자 sister라도 끌어들여야 되나?
어, 와 이래 불안하노.
난 그저 정의감에서 했었던 일일 뿐인데. My family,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Surprise?
<laughs> 저희 외식 좀 하게 해주세요.
남은 건 먹어도 된다면서요.
고모 할머니, 고기 먹고 싶어요.
저도 왔습니다. 제가 쏘면 다 드실 수 있다 그래서요.
우리 고모 매상 올려 좋겠네.
좋아. 앉아, 앉아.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나, 나, 나 죽을 것 같아.
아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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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유. 할아버지 오늘 뭐 드셨어요?
어? 아유, 아유, 손님이 남긴 감자탕 드신 거 말고는 없는데. 할아버지 왜 이러시냐?
나 죽을 것.
겨울에만 팔려고 내가 개발한 특선 메뉴인데 추위이기라고 한약재 넣고 같이 끓인 거거든. 손님들 반응도 좋고 먹고 탈난 사람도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상에 올린 건 없어요?
어머, 맞다. 꿀차. 후식으로 꿀차 낸 건 오늘이 처음인데?
답 나왔네. 부추랑 대파를 꿀이랑 같이 많이 먹으면 죽는 경우도 있어요.
뭐?
뭐 물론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도 있고 극단적인 경우를 말하는 거긴 하지만 의서에 기록된 근거 분명한 얘기니까 조심해서 사용하세요.
이야, 우리 처제 진짜 한의사 같다.
이거 멋지다.
어머, 숙주 있어요? 해독 효과 있는 건강 감자탕 만들어 드릴게요.
동주 누나 원래 요리사 되고 싶어 했잖아요. 한번 맡겨보세요.
시원하고 진짜 맛있어요.
냄새도 안 나고 좋은데요?
이제까지 먹은 음식 중에 최고예요.
그래? 그렇게 맛있어? 점수 깎여도 이건 맛 봐야 되겠다. 어.
판매 목적이 아니니까 됩니다.
어, 된대, 된대, 된대.
태연아, 먹어, 먹어.
숙주랑 대파는 서로 궁합이 좋아요. 숙주는 해독작용이랑 분노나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어, 대파는 열내리고 항암 효과, 그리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둘이 서로 시너지가 나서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대요.
어, 맛있다.
후식으로 구기자차까지 드시면 완벽한 보양식이 되는 거죠.
아니, 어떻게 이런 손맛을 내? 어? 아유, 이거 그냥 썩히기는 아깝다.
누나, 내가 투자할게. 바로 식당 하나 차리자. 진짜 대박이야, 대박.
넌 가진 것도 없으면서 이럴 때 보면 거의 재벌 이세야. 어? 허세 좀 버려, 임마. 공무원이 돼가지고.
여보, 여보. 만약에 동주가 요리사 한다 그러잖아? 그러면은 엄마 그 동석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그거 한다고 할 때보다도 더 난리 치실걸?
아유, 그럼.
기억도 제대로 못하면서 괜찮겠어? 기억 상실인 거 안 걸리게 할 수 있겠냐고.
뭐, 이 정도는 눈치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좀 떨어지라고요. 진짜. 누구세요?
퀵인데요. 대우병원 유전자 연구센터에서 보낸 겁니다.
엄마, 제가, 제가 뜯어볼게요.